십칠 미터, 기체 무게 십칠 점 오 톤. 조립동에서 발사대까지 일 점 팔 킬로미터를 이동했다. 누리호는 발사 하루 전날 발사대로 옮겨졌다. 전남 고흥의 나로 우주센터. 누리호는 이곳에서 마지막 점검을 마쳤다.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오일 십팔 시 이십사 분 카운트다운이 시작됐다. 다는 건 단순한 기술 발전의 차원을 뛰어넘는 일이다.
이 발사체에 관련된 기술들은 국가 간의 기술에 대한 교류가 제한되고 통제되는 기술이죠. 이제 어떻게 보면 어, 좋은 방향으로 쓰면 발사체, 그러니까 위성을 쏘고 어떤 사업할 수 있는 그런 방향으로 활용될 수 있겠지만, 또 다른 한편으로 발사체가 색깔을 또 다른 옷을 입으면 또 무기로도 쓰용될 수 있기 때문에.